아, 참 음, 우리나라는 이승만 대통령이 세우셨고 박정희가 일으킨 나라입니다. 이승만 대통령은 왜 그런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초월한 일을 할 수 있었을까? 이승만 대통령은요, 국내용이 아니에요. 국내용이. 그 당시에 같이 일했던 같은 동시에 최고의 지도자, 예를 들면 루스벨트 미국에, 또 영국의 처칠, 불란서의 드골, 여기 중국의 장개석, 뭐 할 것도 없어요.
처칠.
그 사람들과요 비교가 될 수 없어요. 이승만이가 세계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인지 압니까? 아니라니까. 그 위에서 놀아서, 그 위에서. 왜 그러냐? 성령의 능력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증명해 볼게요.
네네.
박사님, 그 말이 맞죠?
네네. 예, 그 말 맞을 정도가 아니라 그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데 여의도가 옛날에 비행장이었습니다.
어. 네. 맞아요.
그 영국 대사가 여의도 비행장에 내렸는데 영국 대사는 그 당시에 영국이면 우리나라는 나라도 아니에요.
네. 나라도 아니지.
근데 이승만 대통령이 <laughs> 영국 대사 등을 뚝 치면서 처칠은 잘 있는가 그랬대요.
아.
이렇게 영국 대사가 <laughs> 쫄아가지고 아, 예, 예, 이 사람은 처칠보다 위구나. <laughs> 그래가지고 뭐 그런 얘기도 있고.
참 위풍당당하지.
어, 제가 그 하나 더, 제가 그 공부를 꽤 오래 많이 했는데 오하이오 대학 역사학과에서 내가 전쟁사 박사 코스를 다 마쳤습니다.
예. 아.
텍사스 대학에서 이제 국제정치학 박사를 받고 그때 우리 지도교수가 그 육이오 전쟁하고 이 차 대전의 세계적인 권위자인데 알란 밀렛이라는 그 아주 유명한 교수예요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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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분이 나보고 내가 이제 시험만 보고 한국으로 가니까 가서 박사 논문을 이거를 써서 보내라.
예. 예.
그러면 박사는 자동으로 주는 거니까.
예.
근데 그 박사 논문 제목이 이승만과 미국 장군들 간의 관계에 관한 그거예요.
이야.
이승만과 미국 장군들. 그래서 내가 왜 그걸 쓰라고 그랬냐 그랬더니 그 알란 밀렛 교수가 이승만 박사를 만난 모든 미국 장군은 이승만의 부하가 됐다는 거야.
와.
그 누구도, 심지어는 맥아더 장군까지도.
박수, 박수, 박수.
그래서 그게 너무 궁금해서 그거를 자네가 한번 써보라고.
이,
예, 제가 아직 뭐 쓰지 못했지만은 자료는 내가 모아놓고 있습니다.
차, 차,
예, 뭐 그 정도로 우리는 모르는 그런 정말 그 세계적인, 예, 그런 지도자를 우리가 갖고 있다는 거는 참 하나님한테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.
차.
<laughs>
그게 이승만의 능력이요, 성령의 능력이요. 이렇게 다르다 이거야. 그 속에 보혜사 성령이 있는 사람은 미국의 모든 대통령을요 저 밑에 두고요.
그래.
예? 아이젠하워한테도 욕해 욕해 이승만은. 이 돌대가리 같은 자식아. 어?
고얀 놈이라고 그랬죠.
고얀 놈.
<laughs>
트루만 대통령한테도 이 돌대가리 같은 자식아. 왜 그 정도가 되느냐? 이 사람의 힘이 아니되니까. 성령의 능력으로 세계적 지도자를 보니까 이거 멍청한 놈들이다 이거요. 어? 참 정말 대단해. 그 은혜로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되는 거야.
아멘.
기억하시죠?
아멘.
참, 그러니까 이렇게 한성 감옥에서 한 번 받은 그 성령 체험, 한성 감옥에서 한 번 받은 성령 체험이 이승만을 따라다니는 거예요. 일생 동안 따라다니는 거예요. 그 효과를 우리가 지금 또 누리고 있는 거예요.
네.
할렐루야.
아멘.
지금 윤석열 대통령이요, 이승만 흉내를 내려고 애를 쓰는 것 같아, 내가 가보니까.
네네.
<laughs>
어, 제가 그 며칠 전에 윤석열 대통령하고 대학교 동기인 분을 한번 만났습니다.
네. 네.
그분이 뭐 그러니까 그 사적으로 아카데미를 해가지고 우리나라 젊은 친구들을 교육시켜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와서 저하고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이승만을 우리 국민들, 우리 젊은이들한테 넓게 전파하자고 그러면서 자기 친구니까 드문드문 만나는 모양이더라고.
음.
어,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이 제이의 이승만이 되고 싶어 한대요. 어, 그러면서 그거는 자기가 자기 친구라서 그렇게 얘기해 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.
그러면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게 지금 있어서 이승만을 닮고 싶어 한다, 윤석열 대통령이. 거기에는 우리의 공로도 있을까 없을까? 그렇지. 우리가 하도 이승만 떠드니까 그냥 하도 떠드니까요.
그러면, 그럼.
그 영향력이 다 흘러가는 거예요. 이제 우리가 이백 석만 하면요,
아멘.
끝장나는 거야. 아멘.
아멘.
근데 대구의 이 홍준표 아저씨를 보면요, 며칠 전에도 홍준표 아저씨가 나를 보고 사이비 종교라 그래. 홍준표 아저씨가. 그래서 교회 집사님이 되어가지고 천하가 인정하는 전광훈을 놓고 사이비 지도자라고, 사이비 종교 지도자라고. 그래서 지금요, 우리나라 이 국회 윤석열 하나 빼고는 희망이 없어. 내가 보면 하는 짓을 보면, 국회의원들이 하는 짓을 보면
맞습니다. 맞습니다. 그 대구의 퀴어 축제 하다가 개판된 거 다 아시죠?
음,
참 시장이라는 인간이.
참, 참 기가 막혀.
<laughs>
지금 저 여의도의 국회의원들요, 삼백 명 야당 여당 합해서 걔들 속에 성령이 있는 것 같아요, 없는 것 같아요?
아니, 그래서 저는 우리 목사님이 이백 명이라고 그러는데 그 이백을 정의를 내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아.
그냥 뭐 지금 있는 친구들 백 명 포함시켜서 이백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원하는 이백이 무엇이다라는 거를 어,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
예? 예?
왜 이백 석을 꼭 해야 되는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아, 그거에 우리 저 헌법학 교수가 해야 되는 <laughs> 저는
<laughs> 자, 오늘 시간 관계상 빨리 마치겠습니다.
예.
박수하겠습니다. 이제 광고 말씀을 드리는.